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어, 밀어놨던 어, 뼈다귀들을 어, 끓이는 걸 하고 있습니다. 곰국, 곰탕을 끓이고 있습니다. 곰탕하고 어, 도가니탕. 어, 이거를 전에 음, 아틀란타에서 사다가 냉동에 얼려놓고 좀 선선해지면 끓이려고 했는데 계속 너무 더워가지고 어, 불을 뗄 수가 없어서, 저는 원래 불 떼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어, 기다리다가 그냥 이 가스 어, 에다가 그냥 끓이고 있습니다. 우리 작은 아들이 어, 조금 있으면 이제 지금 방학이라 와 있고 또 이사 중이라 어, 집에 몇 주 동안 왔는데 어, 이번 주에 다시 이제 학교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해 먹이려고 지금 열심히 끓이고 있습니다. 이 무쇠솥 너무 예쁘죠? 저는 이 무쇠솥 되게 좋아한답니다. 이렇게 지금 끓이고, 끓이고 있고요. 여기는 이거는 도가니탕. 근데 지금 기름 계속 걷어내는데 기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계속 기름을 걷어내고 있답니다. 이건 무슨 도가니탕이 맞는지, 제가 이거 도가니라고 해서 사갖고 오기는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은 하여튼 계속 끓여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냄비도 제가 어, 삼십 년 된 거랍니다. 한국에서 어, 산 건데 아직까지도 새 것처럼 아주 튼튼합니다. 이 무쇠솥은 여기서 아틀란타에서 사가지고 제가 이렇게 길들인 건데 어, 저는 이 무쇠솥이 너무 정겹고 좋아요. 나이가 들수록 어, 이렇게 옛날에 어, 시골에서 어, 살던 그 기억도 나고 그냥 뭐라 그럴까 포근한 것 같아요. 이 무쇠솥을 생각하면. 그래서 약간 좀 포근한 맛? 어, 따뜻한 맛? 어, 그런 것 같아서 저는 무쇠솥을 어, 사용하는 걸 좋아한답니다. 자주는 못해도. 그래서 이렇게 지금 곰국을 끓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게 지금 갈비인데, 갈비도 이렇게 해서 우리 아들 해서 먹이고 곰국이랑 섞으려고. 근데 색깔이 조금 아직까지 까맣네요. 왜 그렇지? 갈비라 그런가? 그리고 이거를 이제 나중에 곰국하고 섞으려고요.
와우. 어머, 비 소식이 있나봐요. 어, 쟤 비 오면 좋겠다. 갑자기 하늘이 어휴, 요동을 치네요. 무엇이요? 오, 먹구름이 몰려오나? 한동안 비가 계속 오더니 또 요즘에는 한 일주일 비가 안 와가지고 제가 물을 엄청 주고 있거든요. 이쪽은 아예 어, 물 줄 생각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오전에 어, 햇빛이 여기가 오전에는 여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래서 아예 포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무성하게 잘 크고 비가 안 오니까 어, 꽃들도 다 말라가고, 여기 비가 엄청 많이 왔었는데 지금 한 일주일 안 왔는데 이렇게 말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가 얼마나 덥겠습니까? 무화과나무는 첫 성공 엄청 무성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곰탕을 끓여서 이 가스 그릴도 이거 아틀란타에서 한국 가게, 아틀란타에 가면 어, 거기는 코리아타운이 있어가지고 어, 뭐라 그러지? H마트라고 있는데 H마트, 메가마트 뭐 하여튼 별, 어, 아주 큰 마켓이 엄청 많습니다. 한국하고 비슷해요. 그냥 한국에 사는 것처럼 거기 한 타운에 가면 전체가 다 한국이랍니다. 그 거기서 이거 다 사온 건데 잘 써먹고 있습니다. 자주는 아니래도. 그 제가 젊었을 때는 이런 거 요리하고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나이가 드니까 이렇게 해서 먹고 싶, 어, 먹어야 될 수밖에 없고, 또 여기는 제가 해서 먹지 않으면 어, 한국 가게가 좀 멀답니다. 한 1시간 가야 돼서 한 시간 반? 어, 한 시간 반 정도 가야 돼서 이렇게 가끔가다 한 번씩 끓여서 냉동에 얼려놨다가 어, 먹고, 또 우리 아들들, 우리 큰아들 집에 이제 다음 달에 갈 건데 갈 때도 우리 큰아들도 좀 갖다 주고, 우리 큰아들이 이런 도가니 이런 거 되게 좋아한답니다. 곱창 막 이런 거. 그래서 해서 갖다 주려고 합니다. 우리 작은 아들은 오늘 집에서 먹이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 오늘 맛있는 음식 드시고요. 한국에는 뭐 워낙에 맛있는 게 많으니까 어, 한국에는 진짜 뭐 먹을 데가 너무 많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할 수 없이 제가 해먹지만 여러분들도 오늘은 맛있는 거 드시면서 좋은 저녁 보내세요. 감사합니다.